네, 안녕하세요. 장발랭 디베레크 발디입니다. 속담에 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 사실 속담을 설명하는 이유가 사실 이제 우리 몸 인체에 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먼저 이 속담 얘기를 꺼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속담 중에 그 등잔 밑이 어둡다, 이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우리말 속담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속담 뜻을 풀이해보면 가까이에 있는 것을 도리어 알아보지 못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잔은 우리 선조들이 옛날에 기름을 담아서 불을 켜던 도구였습니다. 그 등잔불 주변에는 잘 보이지만 정작 그 등잔불 바로 밑에는 어두워서 바늘이 보이지 않았던 것처럼 소중한 것을 가까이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진 속담입니다. 소중한 것은 생각보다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멀리서 찾지 말고 주변 가까이에서 찾아봐야 한다는 뜻을 가졌습니다. 등불을 보시면 불이 켜져 있습니다. 하지만 등불을 제가 꺼보겠습니다. 등불을 끄면 어떻게 되나요? 당연히 어두워지겠죠. 이 등불을 제가 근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시 불을 켜보겠습니다. 이 등불이 근육 힘줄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껐다가 켰다, 껐다가 다시 켰다가. 근육 힘줄이 굳어지면 등불이 이렇게 꺼지는 것이고, 근육 힘줄이 부드러워지면 등불이 켜지는 것입니다. 근육이라는 것은 어떤 날은 근육이 굳어지는 날이 있고 또 어떤 날은 근육이 부드러워지는 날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근육 힘줄이 당겨진 날이 있고 근육 힘줄이 풀어진 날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 뇌와 연결된 근육 힘줄이 당겨진 날에는 이렇게 두통이 있고 눈이 침침해지고 코도 막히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귀와 연결된 근육 힘줄이 당겨진 날에는 귀가 잘 안 들릴 겁니다. 귀가 잘 안 들립니다. 또 가슴 주변 근육 힘줄이 당겨진 날에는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이 콕콕 쑤시고 얼굴 두피에서도 열이 납니다. 어떤 분들은 머리가 자주 아프니까 뇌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귀가 잘 안 들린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위험하니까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하는 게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종종 계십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귀에 문제가 생기면 계속 소리가 안 들립니다. 정말로 뇌에 문제가 생기면 계속 두통이 생기고 아픕니다. 안 아팠다가 다시 아팠다. 어떤 날은 두통이 없고 어떤 날은 두통이 있고, 그건 두개골뼈 그리고 머리뼈와 뇌와 연결된 근육 힘줄이 굳어진 날이라서 두통이 있고, 또 근육 힘줄이 조금 덜 당겨진 날에는 두통이 사라지는 겁니다. 하지만 근육 힘줄이 굳어진 것을 방치하면 나중에는 결국 뇌에 직접적으로 큰 타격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뇌가 되었든 귀가 되었든 또는 뱃속 안에 있는 내장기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문제가 생기면 안 아팠다가 다시 아팠다 하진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통이 사라졌다가 다시 두통이 생겼다가 귀가 잘 들렸다가 귀가 잘 안 들렸다가 하는 것들은 근육 힘줄들이 풀어져 있다가 다시 당겨져 있다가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문제가 있다면 귀가 잘 들렸다가 귀가 잘 안 들렸다가 하지 않고 두통이 사라졌다가 두통이 다시 생겼다가 하지도 않습니다. 정말로 문제가 있다면 지금 등불이 계속 꺼져 있는 것처럼 계속 아프게 되는 겁니다. 안 아팠다가 아팠다가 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등불이 계속 꺼져 있는 것처럼 계속 아픈 경우가 그게 정말로 문제가 있는 것이지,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하는 것은 어떤 날은 근육 힘줄이 당겨져서 아픈 것이고 어떤 날은 근육 힘줄이 덜 당겨지고 부드러워져서 안 아픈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근육 힘줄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